안녕하십니까, 양사장입니다. 2022 LG트윈스 스토브리그 위클리 뉴스, 한 주간의 LG트윈스 스토브리그 소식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감독님이 새로 선임이 되셨고 또 마무리 캠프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LG트윈스가 이제 11월을 또 슬기롭게 보내고 이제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FA, 외국인 선수, 이것저것 선수단 정리 작업, 코칭 스태프도 조금 이제 수정할 부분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11월, 12월 내년에 이제 스프링 캠프 가기 전까지는 계속 재밌는 또 이야기들이, 많은 얘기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스토브리그 소식들 계속해서 한 주간의 소식들이 나오면 정리를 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천 마무리 훈련이 시작이 됐습니다. 7일부터 이제 25일까지 마무리 훈련을 이천에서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3일 훈련 하루 휴식 텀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이영빈, 함덕주, 임정우, 그리고 많은 이제 1군 주전 선수들보다는 퓨처스에 있는 선수들, 또 재활을 해야 되는 선수들이 마무리 캠프에 참가를 해서 체계적으로 지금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염경엽 감독은 9일날 합류를 해서 이 마무리 캠프에서 직접 이제 주루 훈련을 디테일하게 가르치는 부분들도 있었고 지휘를 좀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1군 주축 선수들은 잠실 야구장에 나와서 개인 훈련, 그리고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것들을 조금 보강하는, 또 잔부상 치료도 하고 이런 시간을 보내면서 11월 한 시즌에 마무리하는 달인 만큼 선수들이 또 못했던 건 좀 되돌아보고 또 더 보완하기 위해서 1군이든 퓨처스 선수든 한 해를 또 잘 마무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9일날 염경엽 감독이 훈련에 참가를 하면서 취재진과 인터뷰를 실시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쭉 들어봤고 또 엘튜브에 나온 것도 들었고 이 기자분들과 인터뷰한 것도 풀 영상이 유튜브에 나온 게 있어서 좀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근데 이제 세 가지 부분을 좀 강조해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공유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상 깊었던 포인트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가 팀의 약점, 두 번째가 FA와 외국인 선수, 세 번째가 이제 선발 투수 구상인데, 일단은 첫 번째, 이 팀의 약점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을 때 의외의 답을 내놓았어요. 염경엽 감독은 이루수도 아니고 선발 투수도 아니고 유격수를 약점이라 얘기해서 제가 좀 잘못 들었나 처음에 의심을 했는데 염경엽 감독의 설명을 듣고 나니까 좀 찌릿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유격수가 약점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오지환 선수가 정말 잘해줬고 골든글러브를 타는 거의 확실시 되고 있죠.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면서 20, 20도 했는데 문제는 이제 오지환 선수가 지난 5년 동안 이제 오지환 선수도 30대잖아요. 매 시즌 수비 이닝이 계속 1000이닝씩을 넘었다. 그래서 오지환의 체력 안배를 해주는 게 가장 큰 본인의 숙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지환 선수의 능력이나 실력이 부족하다는 게 아니라 오지환도 그렇고 이제 30대 주전인 선수들이 뭐 박해민도 있고 김현수도 있고 뭐 홍창기 선수도 있고 또 채은성 선수도 FA 남게 되면 채은성 선수도 있고 이렇게 야수들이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되는 시기가 올 것이다. 144경기 체제에서 그런 부분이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염경엽 감독은 지명타자 자리를 돌아가면서 활용하면서 야수들의 수비 이닝을 관리해 줄 것이다. 대표적인 사례로 강정호 선수 얘기를 했습니다. 강정호 선수가 2할 9푼, 2할 8푼 쳤는데 이 여름에 좀 체력이 떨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명타자로 내보내거나 뭐 경기 후반부에 내보내면서 이 선수가 3할 4푼을 찍고 이 메이저리그에 갔다. 이게 뭐 못해서 빼는 게 아니라 이 선수들의 체력적으로 오는 슬럼프를 줄여주기 위해서 염경엽 감독이 이런 부분에 좀 디테일하게 대표적인 포지션인 유격수 사례를 들어서 아마 설명을 한 것 같아요. 참 이론은 좋은데 이게 과연 실제로 이루어질지가 상당히 궁금하고, 그동안에 이제 류중일 감독, 류지현 감독 때 여러분들이 계속 말씀하시던 게 그거였잖아요. 왜 이 선수들 눈에 띄게 슬럼프인 것 같은데 혹은 잔부상이 있는 것 같은데 정규 시즌에 왜 안 빼주냐, 좀 쉬게 왜 안 해주냐, 여유 있을 때, 이런 것들이었는데 염경엽 감독이 말하는 대로 실행만 한다면 정말 이상적으로 유격수 이 백업 선수들이 주전으로 나오고 오지환 선수는 지명타자로 조금 나오고 혹은 후반부에 오지환 선수가 들어가고 또 다른 선수들도 지명타자를 좀 번갈아가면서 나오면서 염경엽 감독이 구상한 대로 야수 운영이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와 좀 연관이 돼서 외국인 타자도 특정 포지션을 보고 뽑는 게 아니라, 이를테면 우리가 뭐 그동안에 3루수가 부족해서 혹은 2루수가 부족해서 그 자리에 선수들을 넣느라, 혹은 1루수 자리도 이 수비가 좀 되는 선수들을 찾다 보니까 결국에는 좀 많이 실패로 돌아간 게 있어요. 류지현 감독은 이 내야수를 원했고 또 수비가 어느 정도 되는 선수, 심지어 저스틴 보어마저도 이 살이 그렇게 찐 줄 모르고 수비가 라모스보다 안정적이라고 판단해서 이 라모스를 재계약을 안 하고 데려오려 했고, 결국 어긋나자 보어를 여름에라도 본인이 키우려고 데려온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LG 트윈스가 2년 동안은 참 재미를 못 봤는데 염경엽 감독은 무조건 타격만 본다. 그래서 본인이 잘 골라오겠다. 염경엽 감독은 LG 스카우터 시절에 페타지니를 수소문 끝에 데려왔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경엽 감독이 뽑은 외국인 타자가 누구일지, 과연 어떤 선수가 들어올지, 뭐 지명타자를 이 선수가 고정적으로 맡는 게 아니라 뭐 외야면 외야, 1루면 1루, 공격적인 부분만 보고 국내 선수들과 수비 포지션은 번갈아 가면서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2루수 자리는 팀의 아무래도 지금 야수 포지션 가운데 가장 사실은 이 객관적으로 보기에는 약점이 저는 2루수 같은데, 2루수는 일단은 뭐 외부 FA 영입 없이 서건창, 김민성, 송찬의를 쓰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서건창 선수는 뭐 넥센에 있을 때 염경엽 감독이 아예 이 선수가 방출을 당했을 때 주루 코치로 했을 때 추천을 해서 다시 유니폼을 입게 한 또 경험이 있고, 또 서건창 선수가 가장 좋은 시절을 보냈을 때에 넥센의 감독이었죠. 그래서 서건창의 부활을 자신을 했습니다. 서건창 무조건 살아날 것이다. 이 이천에 서건창 선수가 첫인사를 하러 왔대요. 그래서 서건창 선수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안 된 부분이 어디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따라와 주면 된다. 이렇게 교감을 좀 나눴다고 하는데, 서건창 선수가 일단 주전으로 낙점을 받은 것 같고, 김민성 선수를 3루, 2루, 1루 백업으로 폭넓게 활용을 하면서 주전들이 또 체력적으로 좀 어려울 때 김민성 선수가 수비 쪽에서 기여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고, 이렇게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김민성 선수를 활용할 생각을 가진 것 같고요. 또 질롱 코리아에 지금 파견을 가 있는 송찬의 선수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습니다. 송찬의 선수 가능성이 있는 선수다. 특히나 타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고, 염경엽 감독이 이 시즌 초반에 시범 경기 중계할 때 송찬의 선수 홈런왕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마 지켜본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염경엽 감독은 2루 쪽에는 외부 FA나 외국인 선수 없이 기존 자원들을 일단 활용하는 쪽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유격수 백업은 일단 손호영 선수가 마무리 캠프에 부상을 털고 참가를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손호영 선수가 좀 1순위지 않나. 손호영 선수도 뭐 유격수, 2루수, 내가 전 포지션 다 볼 수 있고 주루를 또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손호영 선수 염경엽 감독이 좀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상무에 지금 지원을 한 상태지만 이영빈 선수도 상무에 떨어진다면 한 시즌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영빈 선수도 마무리 캠프에 합류를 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영빈 선수도 좀 지켜보고 있는 것 같고, 또 엄태경 선수라고 지금 퓨처스에서 나이는 어리지만 굉장히 많은 경험을 쌓고 또 한 단계 좀 더 도약을 하기 위한 하위 라운더지만 굉장히 야구 잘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선수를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유격수 백업으로는. 그래서 염경엽 감독의 선택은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합니다. 특히 내야 쪽에서. 그리고 FA는 외부 FA보다는 뭐 샐러리캡 문제도 있고 이 선수단을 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다, 염경엽 감독이 드러냈기 때문에 일단은 유강남, 채은성, 퓨처스 FA 이형종까지 이 선수들을 남기는 게 약간 취임 선물 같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염경엽 감독이 과연 구상한 대로 이 선수들이 남으면서 함께 할 수 있을지 이번 FA 시장 상당히 관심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외부 FA 잡을 필요 없다, 이 선수들만 잡아달라고 일단 부탁을 해놓은 염경엽 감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발 투수 쪽을 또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은 원투펀치 켈리 플럿코는 당연히 재계약을 해야죠. 물론 이제 플럿코가 단기전에 좀 안 좋은 모습 보이긴 했지만 정규 시즌에는 대단한 피칭을 했던 거 사실이기 때문에 재계약을 할 것 같고, 3선발 김윤식 확정이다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4, 5선발에 대해서는 젊은 투수 중에 한번 키워보려고 한다. 기존의 선발 투수로 계속 나왔던 이민호 선수를 비롯해서 강효종, 조원태, 이지강, 김영준, 여기에 또 성재현 선수, 굉장히 좌완 투수인데 2020 시즌에 두산전이었나요? 좋은 모습을 보이고 바로 입대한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까지 또 합류를 했기 때문에 선발 후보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무리 캠프 합류한 선수들 가운데서. 그래서 이 선수들에다가 이제 내년 시즌 6월에 지난 시즌 퓨처스리그 다승왕을 달성했던 이상영 선수가 제대를 합니다. 아마 몸만 괜찮다면 염경엽 감독이 이상영 선수도 좀 체크를 해놓을 것 같고요. 젊은 선수들 위주로 하위 선발 한번 키워보겠다 했기 때문에 과연 이 약속도 지켜질 수 있을지 젊은 투수들 성장이 좀 관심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LG트윈스 수석 코치, 이것도 파격 선택을 했습니다. SSG 랜더스의 데이터 센터장 김정준 데이터 센터장을 임명을 했는데, 이분은 이제 김성근 전 감독의 아들로도 유명하죠. 전력 분석 쪽에는 굉장히 또 오랫동안 LG에서도 몸담았고 또 SK 있을 때도 굉장히 이 SK가 세 번의 우승을 앞서 하는데 일조를 했고, 이번에 다시 합류를 해서 또 우승을 하는데 뒤에서 또 공헌을 했습니다. 하지만 한화 코치였을 때 정말 이 안 좋은 소문들도 있었고 또 능력적으로 좀 보여준 게 없다 이렇게 드러난 게 있었기 때문에 걱정을 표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데이터 쪽에서는 또 최고 분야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마 이 염경엽 감독의 생각은 키움 히어로즈처럼 홍원기 감독의 이 김창현 수석 코치, 이분이 이제 전력 분석 파트에서 오래 하다가 뭐 감독 대행도 했다가 수석 코치까지 앉았거든요. 그러면서 이 데이터 쪽에서 키움이 이 선수단이 가진 능력 이상의 성적을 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기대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김정준 수석 코치가 LG트윈스 프론트에서도 이 전력 분석팀으로 일했었기 때문에 지금 전력 분석 하시는 분들이랑 굉장히 이 프론트 쪽이랑 친밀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장과 프런트 사이를 좀 연결하는 역할도 하면서 데이터를 좀 더 현장에 녹이는 역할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인터뷰를 짧게 했습니다. 타격, 투구 이런 기술적인 부분은 본인이 개입을 일절하지 않고 다른 코치들이 지도를 하는 게 맞다. 그래서 본인은 일단 전력 분석이라는 특기가 있으니까 본인의 특기를 잘 살려서 감독님과 게임 플랜을 잘 짤 수 있도록 하겠다고 소감을 남겼는데, 이 소감도 실제로 이렇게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의심이 가는 것도 사실이에요. 이분이 한화에서 보여준 그런 어떤 안 좋았던 모습들도 염경엽 감독도 사실은 SK 감독 시절 때 실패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굉장히 지금 안 좋은 평가를 좀 시즌에 들어가 보면 좋은 평가가 되게끔 이 두 명의 감독과 수석 코치가 정말 말로만 그치지 말고 실제로 이거를 팀에 좀 잘 녹여내서 선수들이 좀 더 좋은 능력을 보일 수 있게끔 경기 중에 좀 더 생각하는 플레이, 디테일한 플레이를 좀 할 수 있게끔 돕는 게 이 염경엽 감독, 김정준 수석 코치의 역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염경엽호가 점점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 소식 예고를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에는 이 2022 시즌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스토브리그가 시작이 됩니다. FA와 퓨처스 FA 시장이 개막이 되고요. 선수들 공시가 되고 또 자격을 얻는 선수들이 신청을 해야 하는 기간이 옵니다. 그래서 이 소식들 양사장의 트윈스볼 채널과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또 아마 제가 봤을 때 다음 주 중에 코칭 스태프가 최종 확정이 되고 발표가 나지 않을까 해서 이천에서 이 코칭 스태프들 모여서 워크샵하는 행사까지 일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돼서 다음 주 소식은 또 영상으로 이런 부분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 또 KBO리그 타이틀 시상식이 개최가 됩니다. 그래서 부문별 1위를 한 LG트윈스 선수들 소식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LG트윈스 다양한 소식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양사장이 직접 여러분들을 만나가는 이벤트도 많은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에 신청 링크 참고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